네, 이제 친선!
아, 지금 이 편입니다.
친선! 자, 이제 친선하도록 하죠. 잠시만요. 잘했습니다. 핫! 잠깐만요, 이 덱 뭐지? 이 덱 뭐죠?
미니언 패거리! 미니언 패거리!
으으으으.
미니언 패거리 숫자 일 위! 오호.
자, 이거 대기하고 있을게요.
자, 공격을 못 갈 거야! 준비하겠다. 오, 후라다! 안 돼. 인간체 공격이다.
음, 이거 잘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호그가 없네요. 어, 뭐 하다가 마녀 에이치피가 저렇게 깎였죠?
해골! 지금 제가 진 상황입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진 상황. 나도 레벨이 일이다. 이겁니다. 삼십오. 해골! 해골! 갑니다. 마녀! 아, 졌습니다. 뭐지?
자, 이겼네요.
졌습니다.
자, 이제 이제 전 신성 그만하고 이제 아레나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레나. 자, 전 아레나 가겠습니다.
이제 아레나에 싸우고 왔습니다.
아, 잠깐! 덱을 바꿨나요, 제가? 오, 오, 덱 바꿨네요. <laughs> 오, 덱 안 바꾼 줄 알았네. 앙앙. 아, 삼 렙? <laughs> 쪼렙이네. 오, 미니페카 못 맞췄어요.
근데 망했어.
자, 제가 공중에서 막을, 막을 게 마법사밖에 없기 때문에.
이라니.
어, 저쪽도 프린스 있네요. 아, 자, 자, 자.
하지만 저는 미니언 사거리와 미니언을 보니
어! 반사격했어요, 상대!
아니요. 미니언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미니언 사거리와 미니언이 있죠. 저는.
아, 너무, 어. 엄청 아프네.
저 호야님과 상대 반사각이 있다고 합니다.
아, 미니페카까지.
아, 뭐지?
야, 미니페카 가죠. 미니페카, 미니페카, 미니페카. 달려라, 프린스. 자, 가운데 타워 노립니다. 저는 일단.
미니언 사거리 미니언.
어쩔, 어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미니언 사거리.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안 나와.
자, 바바리안.
자이언트
찍!
자이언트 질러를 질러를
갓길이. 빵!
인펜도
아, 너무 아프네.
오, 미, 거의 밀렸는데 지금도.
찍! 아, 실수했어요, 제가.
쌍마녀다. 쌍마녀입니다. 또다시 미니언. 슈퍼 슈퍼 미니언.
아,
제가
아, 저기 가운데 타워 데미지 얼마, 아니 에이치피 얼마 안 남았었는데 내가 겨우 오 대한테 지다니. Good luck! 아깐 졌지만 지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지금 계속 바꾸도록 하죠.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뭔 못하는 판이죠? 자, 갓길이 밀어주고. 아하하, 어리석네요. 후후후. 자, 타워에 데미지 많이 줬어요. 구백이나 줬어요, 타워에. 상대 물량인가요? 물량인 갑법사. 자, 이쪽에 기습해보도록 하죠.
자, 지금 제가 다 마쳤습니다. 싸우도록 하죠.
어, 상대 배드?
후,
배드를 갖고 있네요. 근데 배드 요즘에 쓰레기일 텐데.
홀리 드래곤.
어, 저기 왜 죽죠? 감전책?
그럼 나도 마법을 해야지.
갓프린스!
아,
아다다다다다다. 아, 자이언트 뭔가요, 이거.
그래서 그저 정말
앙!
사기를 하도록 하죠.
까, 좋았어. 부술 수 있어, 넌. 부, 아, 이걸 못 부수니.
저는 리베카랑 프린스를 보낼 겁니다. 그게 사기입니다.
갓법사, 갓법사, 갓법사. 감전찍!
제가
어, 감전 괜히 했나요? 자, Prince, Prince, Prince. Prince! 좋습니다. 호그라이더 타이밍 좋았어요.
뭐야?
안 맞았어요, 파볼에.
사기입니다.
쌍법사.
타워 벌써 하나 부쉈습니다, 제가.
아, 됐습니다.
물, 슈퍼 물량을
<laughs> 아마도 프린스 때문에 많이 당황했을 거예요.
오, 제가 창고 나오는 걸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아레나 삼 수도 있지.
그리고
아,
오, 오, Baby Dragon.
무섭긴 하지만, 어?
음, 음.
아하하하하하하. 찍!
좋아서 좋은 게 나왔어. 좋은 게 나왔어.
자, 엘, 엘릭서, 엘릭서는 제가 더 적게 소비했어요.
저는 처음에 노력하고 피를 뺏겼습니다.
제가 훨씬 더 좋았습니다. 자, 미니페카!
미니페카와 프린스.
미니페카 프린스 완전 사기죠? 그지, 호그라이트도 따라와요.
뭐야, 상대 페카가 있어. 페카랑 미니페카다.
그게 뭔 상관인가요? 그게 뭔 상관이에요?
아,
실력이 좋으면 다 좋은 거죠, 뭐.
상대 슈퍼 미니언을 죽여야겠어.
찍!
오, 상대도
그때 미니언 패거리 감전으로 그냥 잘라주면 되고요.
베이비 드래곤과 베이비 드래곤의 만남입니다.
자, 마법사 은근 아파요. 에이치피는 약한데, 아! 이거 바바리안 나와야 되는데, 빨리빨리. 아니야, 가바리, 바바, 안돼, 바바리안! 아, 타워에 붙어버렸어요.
아파라.
아, 이거 타워 그냥 깨졌네요. 괜찮아요. 저 어차피 타워 이거 깰 수 있어요. 가운데 센터 타워, 킹즈 타워 깰 수 있습니다.
음, 바바리안.
으하하하하!
또 페카입니다.
이겼습니다. 어? 오.
안돼, 부셔졌어.
이득, 이득, 게이득.
오, 다행히도 이겼습니다.
어, 처음부터 마녀. 자, 타워에 데미지 주면서 마녀 짤, 어. 역시, 하볼로는 무리인군.
마법사.
얼라?
오, 거의 안 남았습니다.
얼라, 갓키리? 얼라?
좀 더 이제
참고로 레벨이 겨우 육? 칠 정도는 돼야지.
올라갑니다. 오, 또 다시
아, 폭탄봉 많이 아픈데.
자, 후. 자, 양쪽 데미지를 골고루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그,
아, 이거 괜찮아요. 이거 바바리안은 죽이면 돼요.
고블린으로 저주할 거야.
그리고 미니 페카도요.
와, 잘 먹는다.
요즘에 너무 를 많이 써가지고. 오! 오, 나이스! 자, 이거 어떻게 막을 거죠? 자, 널기 없어가지고 창고블린 넣네요. 자, 바바리안이 처리해주고.
저 지금 저 망해갑니다. 유랑 왜 자꾸 일단 까는 거야?
좋습니다. 이때 프린스. 양쪽 골고루 빵!
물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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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량.
빵! 달리면서 빵! 달리면서 빵! 뿡! 팡! 쿵! 와, 이거, 이건 진짜 대박이었네요, 이거.
일단 후라요.
자, 그러면
제가 이겨갑니다.
저희의 시간으로서는 세 시간 뒤 삼 편에서 보도록 하죠.
똑같은.
그럼 모두 안녕!